안녕하세요 문팀장 프로모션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모델 Y의 저희 프로모션과 구매시 주의하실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5월 테슬라는 벤츠와 b m w 이어 전체 판매량 3위를 달성했습니다. 새로 출시된 모델 3가 높은 인기를 이어간 가운데 베스트셀링카 모델 Y도 여전한 인기를 보여주었는데요. 이런 인기에 힘입어 저희는 대량으로 모델 Y 물량을 추가로 확보한 상황입니다. 아시다시피 작년에는 성금의 재고들이 나오기도 전에 완판되었으며 렌트리스 물량이 빠르게 소진 중이라 서두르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수많은 출고 후기들이 저희가 테슬라 전문임을 증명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렌트리스는 추가 보조금이 지급되고 최근 특가 견적이 나왔으니 현금 할부 고객님들은 반드시 렌트리스와 꼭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전국 모든 피탈의 금리를 확인해 드리고 있으며 최적가 견적으로 빠르게 모델 Y 계약 가능하십니다. 렌트 리스트 견적을 설계하기에 따라서 현금 할부보다 저렴하게 내차로 구입까지 가능한 것이 현재 렌트 시장 상황이니 일단 문의 주셔서 고객님께 딱 맞는 맞춤 견적 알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구매하실 때꼭 체크하셔야 되는 캐피탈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캐피탈을 선택하실 때 테슬라 본사 캐피탈을 찾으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실 테슬라 본사 캐피탈보다 타 캐피탈이 굳는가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캐피탈은 테슬라 전용 견적을 이용할 수 있는 딜러가 계약을 해야 합니다. 저희 문팀장 프로모션은 테슬라 전용 견적을 이용할 수 있으며 담당자인 문팀장은 테슬라를 두 대째 이용 중인 테슬라 전문가입니다. 다른 곳처럼 상담하는 사람, 계약하는 사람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저희 문팀장이 계약부터 출고까지 모든 과정을 책임지며 상담부터 관리까지 전담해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테슬라는 신차 패키지가 정말 중요한데요. 저희는 신차 패키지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프로모션이 전국 1위인 데는 다 이유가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의하셔서 충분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상담폼을 작성해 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친절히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